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방금 육천조 은행파산 터졌다. 오대은행 금융대란 초비상. 한국의 총부채가 무려 육천조를 돌파했으며 지디피 대비 삼백 퍼센트에 육박하면서 금융대란 수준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특히 가계부채와 기업부채는 세계 일, 이 위 수준으로 위험하고 자영업자와 중소기업 빚도 각각 일천조가 넘습니다. 예금 중에서 보호받지 못하는 예금 무려 약 천오백조에 이르며 새마을금고, 저축은행, 상호금융 등은 이금융권이 지금 부도와 합병을 밥 먹듯이 하고 있습니다. 백 위권 내외의 건설사 부도가 경제위기 수준에 육박하였는데 불안정한 정치는 언제나 안정될까요? 부동산 상담은 공일공 이육이육 육이칠육, 제가 직접 매수 타이밍과 입지를 추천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오늘은 꼭 이 내용을 들으셔야 돼요. 당장 뭐 경제위기가 터졌다 이게 아니라 상당히 지금 심각한 상황이거든요. 자, 육천조 하면 안 믿을 거예요. 이거 제가 한 말 아니에요. 좀 이따 근거 보여드릴게요. 자, 오대은행 금융대란 초비상. 지금 우리나라가 아무리 잘 살게 됐어도 육천조의 빚이 있다. 어, 이거 어마하죠. 이 빚 때문에 지금 곤두박질 치게 생겼는데 여기 보세요. 올해, 즉 작년 이천이십사 년 기준입니다. 국가 총부채 육천조 원 돌파했어요. 자, 오이시디에서 지디피 대비 유일하게 상승했고, 자, 가계부채, 기업부채가 일, 이 위를 넘나들고 있어요. 아, 정말 심각하죠. 자, 한국 부채 육천조 원. 그러면 한국 총부채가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이천이십삼 년 총부채 육천조 돌파, 이 분기 때 이백칠십삼 점 일 퍼센트. 와, 어마어마하네요. 거의 삼백 퍼센트에 육박하지 않나요? 그쵸? 삼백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가계 백일 점 칠 퍼센트, 이게 지디피를 넘었어요. 기업부채 백이십삼 점 구 퍼센트, 정부부채 사십칠 점 오 퍼센트 합쳐가지고 이백칠십일이, 이백칠십삼이 된 거예요. 이걸 금액으로 따졌더니 가계 이천이백십팔 조, 기업 이천칠백삼 조, 정부 천삼십오 조, 그래서 육천조를 돌파한 거예요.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 오이시디 삼십일 개국 중에서 유일하게 사 점 구 퍼센트 부채가 늘어났어요.
부채 증가 속도도 빠르고요. 가계 기업은 위기 수준입니다. 항상 경제위기 터질 때는 이 부채 때문에 터지는 거거든요. 그것도 가계부채나 기업부채 때문에 경제위기가 터지는 거예요. 금융불안, 부동산 피에프 대출, 연체율 최고 지금 난이도 최고예요 지금. 아, 좀 우리나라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런 고비를 잘 지금 이겨내야 합니다. 지금 건설사 문 닫고 있고 지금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어요. 특히 정치가 문제가 생기면서 완전 곤두박질 치고 있는데 주인이 없잖아요. 선장이 지금 없어요. 선장 없이 그냥 배가 항해하는 거예요, 현재. 주요 국가, 국가부채 이탈리아 이백사십삼, 독일 백팔십오, 미국 이백오십이, 호주 이백이십, 스페인 이백사십일, 영국 이백삼십육. 자, 우리나라보다, 우리나라보다 튼튼한 외국들도 부채는 많지만 우리나라보다 다 적어요. 그리고 거기는 국가부채가 많아요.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는 가계부채, 기업부채가 많아서 더 위험한 거예요. 자영업 대출 무려 천육십사조, 연체 십팔조 원. 와, 연체가 십팔조. 갚지를 못하는 돈이. 근데 자영업만 있을까요? 중소기업, 대기업 한번 포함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나눠봤어요. 자영업 파산, 대출 천육십사조, 연체 십팔 점 일조. 다중채무자가요 칠십일 퍼센트인데 세 곳 이상의 빚을 진 사람을 다중채무자라고 그래요. 돌려막기 하는 거죠. 옛날에 카드깡 하듯이. 취약계층 채무조정을 연장하고 상환도 못해요 지금. 한국자산공사에서 추심도 유보하고 이렇게 혜택을 주는데도 또 연체이자도 면제를 해주는데도 줄지를 않고 있어요. 두 번째, 중소기업 파산. 자영업 대출이 지금 천육십사조라면 중소기업도 약 천조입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자, 은행 부실. 문 닫는 중소기업 올해 파산 신청한 곳이 천칠백사십오 곳. 와, 정말 너무 많지 않나요? 중소기업 부실률이 삼 점 칠팔에서 사 점 일팔로 역대 우리나라 그러니까 해방 이후에 최고치예요. 항상 지금, 지금 요즘 나오는 자료들을 보면 아이엠에프 때보다 또는 경제위기 때보다 또는 역대 제일 뭐가 문제다 이렇게 나와요. 이거는 우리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흐를 내용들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여야가 또는 좌우가 싸울 그런 겨를이 아닙니다. 월급 더 달라고 노조들 데모하고, 응? 그냥 걔들 꼴 보기 싫다고 당장 해외로 떠나고 기업들.
지금 국가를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을까? 이건 국민들만 주인이고 나머지는 주인이 없어요. 대기업 파산! 아우, 이것도 심각하죠. 중소기업, 자영업도 파산하는데 대기업. 대기업 대출이 약 오백조인데 한계기업도 중소기업과 대기업이 한계기업, 다른 말로 좀비기업이 급증하고 있어요. 삼 년 동안 이자도 못 내는 기업을 한계기업이라고 하는데 이런 곳들은 빨리 망하게 만들어버려야 돼요. 그냥 걔 때문에 다른 곳 전염될까 봐 그러는데 아유, 아닙니다. 망하게 해버려야 그걸 갖다가 왜 자꾸 회생시켜갖고 살립니까? 그러면 국민 세금으로 살리는 거잖아요. 그러니 대기업들이 방만하게 경영하니까 그런 문제가 생기고, 여기 보세요. 대기업도 약 오백조, 한계기업 급증하는데, 자, D등급의 회생, 말이 좋아서 회생이지. 자, 따라서 해보세요. 부도입니다. 부도. 파산입니다. 부도 파산이라고요. 그런데 대기업만 특혜를 줘갖고 회생을 시키잖아요, 지금. 파장을 염려해가지고. 여러분들 개인 자영업자들 저 회생제도가 쉽습니까? 백삼십 개나 돼요. D등급 맞은 대, 대기업이 한두 개가 아니라고요. C등급 워크아웃. 파산보다는 나은데 얘도 엄청 위험한 거죠. 스스로는 못 일어나요. 그러니까 워크아웃 신청을 하는 거지. 백 개나 돼요. 합쳐서 무려 이백삼십 개가 문제입니다. 그리고 대기업 쉰두 곳은 영업이익으로 이자도 못 내요. 한마디로 좀비 기업들인데 왜 좀비 기업들을 파산 안 시키는지 이해가 안 가요. 넘어가 볼까요? 자영업, 중소기업, 대기업. 자, 한번 근거자료 보세요. 자영업자는 칠십일 퍼센트가 다중채무자입니다. 와, 와우예요, 와우 진짜. 자영업자 대출 팔백삼 조였어요. 이천이십 년에. 자, 이천이십사 년 작년 말에 천육십사 조로 껑충 뛰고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연체액이 이천이십 년 말에 사조 오천억이었는데, 자, 이십사 년 삼 분기 말 십팔 조 사, 사, 십육. 이게 뭡니까? 네 배나 뛰었어요. 사 년 만에. 뭐 어떻게 하라는 말이에요, 지금? 중소기업 대출 잔액 추이 오백육십 조였어요. 십오 년. 약 팔 년 지난 이십삼 년 시월 천 조예요. 그래서 아까 중소기업 대출이 천 조라고 한 거고 자영업자 대출도 천 조가 넘었어요. 자, 이번에 대기업들, 중소기업들, 한계기업, C등급 맞은 곳들 보면 와, 정말 가관입니다. 가관. 대기업 진짜 어마어마해요. 보시면. 자, 여기 기업별 한계기업 수, 대기업 백칠십구 개 꾸준히 늘어났어요.
중소기업도 그렇고 천팔백구십육이 사천 개로 늘어났죠. 이자도 못 갚는 곳을 살려줄 이유가 있을까요? 자, 이번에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 저금한 돈 있죠? 예금. 이것도 못 받습니다. 그 돈이 무려 천사백오십사조예요. 최소 오천만 원. 칠월이나 팔월이나 돼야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일억 보장받겠죠? 지금은 오천만 원이에요. 여튼 날리는 돈이 천사백오십사조입니다. 은행 망할 경우 날리는 돈 천사백오십사조 원. 금융권 예금 규모가 이천구백이십사조 원인데 무려 반절이 날리는 돈이에요. 여러분들 은행에 예금한 돈 반절 정도가 은행 망하면 날리는 돈이라고요. 진짜 열악하죠. 금융이. 미보, 예, 아, 여기 보시면, 자, 금, 보호금액은 이천일 년부터 이십사 년째 오천만 원인데 올 하반기부터 대략 일억 원으로 올라가죠. 자, 미보 예금 급증. 보호받지도 못해. 그런 예금이 칠백육십이조나 돼요. 금융 대란이 일어나면 피해를 보죠. 세금만 걷어가는 집단입니다. 누가? 정부, 국회, 은행. 다시 정부, 국회, 은행 이 세 곳은 여러분들의 국민들의 피땀만 짜는 곳들이에요. 국가별 보호한도 한국이 오천만 원으로 국민소득 대비 꼴찌입니다. 자, 적게 내야 할 세금은 제일 많이 내요. 세, 일 위입니다. 일 위. 그런데 보호해주는 금액은 꼴찌예요. 자, 국회의원들 싸대기 한 번씩 갈, 갈겨주세요. 정부 여든 야든 싸대기 한 대씩 갈겨버리세요. 특히 대통령. 자, 은행별 차등 적용. 은행별 보호한도 일억으로 상향 일 년 후. 와, 진짜 바로 이것도 진행해야지. 뭐 또 이렇게 하반기 일 년 후. 예금 한도 상향이 머니 무브 리스크를 발생한다고 하는데, 아니, 국민소득 대비 보호 한도라는 게 있는데 지금 쓸데없는 걱정하고 자빠졌네요. 그쵸? 하루라도 빨리 할 생각하고 무슨 머니 무브. 자, 일 금융권 저축은행, 상호금융. 이제 보호한도가 올라가게 되면 이 금융권이 혜택을 좀 보겠죠. 일 금융권이 그 꼴을 못 봐요. 보호한도가 올라가면 일 금융권에 저금할 사람들이 이 금융권으로 확실하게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파워가 있는 일 금융권의 그 입김이 지금까지 오천만 원으로 묶어놓은 거예요. 물론 정부는 이러죠. 자, 이 금융권으로 돈이 너무 쏠리면 국가 경제가 흔들릴 수 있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에이, 진짜, 어? 고양이 쥐 생각하는 거죠, 그건.
여기 보면 이금융권 파산과 합병, 그렇죠. 자, 금감원 이금융권 연달아 경고장, 건전성. 지금도 나아진 게 하나도 없어요. 더 나빠졌어요, 이금융권. 자, 파산, 돈 부도났다 이 말이에요. 부도났다고 돈 못 받는 거 아니에요. 그냥 합병을 하니까 지금은. 지금은 경제위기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새마을, 상호, 저축은행은 파산하면서 바로 합병을 해가지고 돈 뜯기지는 않아요. 그냥 그대로 옮겨가는 거예요. 자, 천이백팔십팔 개, 십사 개 부실금고 합병 진행 중이고, 적자 조합이, 자, 무려 천이백팔십팔 개 중에서 사백삼십 곳이 적자야. 은행이 적자면 볼장 다 본 거 아니나요? 어떻게 은행이 적자가 나요? 그 다음에 상호금융 보자고요. 이천이백팔 곳에서 강력한 구조조정을 하고 있는데 연체율 삼, 사 퍼센트, 적자 조합이 칠백사십오 곳, 역시 사분의 일이 적자입니다. 상호금융, 농협, 신협, 수협, 산림조합. 저축은행 칠십구 곳 중에 열 곳이 적자예요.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아니, 백 퍼센트 중에서 십 퍼센트가 적자 나도 이거 심각한데 이 반절이 적자. 지금 은행이 뭐예요 지금? 적자면 어, 불안해갖고 거기다가 <laughs> 저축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 같으면? 연체율이 또 어마어마하죠. 저축은행 팔 점 삼육 퍼센트. 적자 조합이 무려 사십 곳으로 위기예요, 위기. 퇴출, 파산, 여튼 합병되는 거니까 돈 찾으면 안 돼요. 지금 이금융권 찾지 마세요. 망해도 합병하니까. 자, 일 금융권, 금융권 은행 위기, 일 금융권이라고 안전한 게 아니에요. 자, 마을금고 이어 저축은행 이 금융까지 위기 확산됐는데 먼저 제이 금융을 한 번 더 짚어보자고요. 피에프 연체율 팔 퍼센트 어마어마하네요. 고정이하 이십구 점 칠, 새마을 연체율 칠 점 이사, 고정이하 십구 점 사, 자꾸 늘어나죠 이거 연체율이. 상호금융 사 점 사, 특히 신협이 제일 안 좋아요. 고정이하 십구 점 칠 어마어마하죠. 자, 이번에는 깡통대출, 인터넷은행 무수익 여신 오천삼백이십육억이 증가했고, 지방은행 아시죠? 뭐 대구은행이네, 광주은행이네, 뭐 이런 것들. 무수익 여신 일조 원 돌파. 지방은행은 말만 일 금융권이지 솔직히 말하면 일 금융권과 정상 일 금융권과 이 금융권의 중간 정도 위기로 보면 돼요. 지방은행 안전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축은행 무수익 여신 이조 구천. 아, 저축은행은 아주 심각하죠. 국책은행도 망하진 않겠지. 국책이니까, 국가은행이니까. 그렇지만 심각한 건 제일 심각해요. 일 금융권 에이, 육 대 은행 하면 기업은행이 일 금융권에 들어가는데 압도적으로 위험해요. 단 국책은행이니까 부도 안 난다고요. 막판에 나겠죠. 기업은행 소상공 칠십육 조, 이자 잔액이 일 조, 어마어마하네요. 수출입은행 위험자산 규모가 백삼십구 조 오천억이나 돼요. 와, 산업은행 태영 피에프 대출 왕창. 즉 가만히 보면 태영은행, 아니, 태영건설 이거 부도나게 생겼는데 산업은행과 기업은행이 돈을 제일 많이 빌려줬어요. 그러면 태영만 그럴까요? 다른 데 부도난 곳들은 안 그럴까요? 얼마나 국가 돈으로 팡팡 돈을 썼는지 알겠죠? 한국경제 총체적 비상입니다. 자, 먼저 영끌 파산에 우리는 대비해야 돼요. 신용위험 연체, 소상공인 파산에 대비해야 돼요. 자산폭락, 소비 축소, 건설사 파산 대비해야 돼요. 건설 중단 부도, 이금융권 파산에 대비해야 돼요. 은행 부도 전염되거든요. 한계 기업의 부도에 대비해야 돼요. 적자 대기업들 부도나면 연쇄적 반응, 금융위기 발발 대비해야 돼요. 해외는 어쩔 수 없지만 국내 문제. 자, 대기업, 좀비기업, 한계기업이라고 하는데 무려 백오십일 조나 대출해줬어요. 와, 삼 년 내내 빚도 못 갚고 이자도 못 갚는 이 기업에 이거 돈 어디서 나서 백오십일 조를? 육 대 시중은행 좀비기업 백오십일 조 대출 이거 못 받, 못 받아요. 상호금융 십삼 조, 저축은행 삼 점 구 조, 이금융권도 가관이죠 지금. 기업은행 보세요. 오십육 조, 우리은행 이십팔 조, 하나은행 이십육 조. 그래서 국책은행이 문제예요. 기업은행은 규모에 비해서 오십육 조. 구조조정, 한국은행 한계기업 적기 구조조정을 시켜야 돼요. 망하게끔 내버려 둬버려야 돼요. 아예 그냥. 과감하게 퇴출도 필요합니다. 개선 가능한 것들을 잘 선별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국민 혈세로 이런 것들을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 사장님들 잘은 몰라도 정말 잠 못 자고 고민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골프 치러 다니면서 쇼하는 사람들도 많을 것 같아요. 구조조정, 중소기업 십칠 퍼센트, 대기업 십이 퍼센트. 와, 진짜로 심각하네요. 과감하게 퇴출하라고요. 대충 숙박, 음식, 운수, 부동산 이쪽이 문제가 많아요. 은행 부도 세 가지 요인이 뭔 줄 아세요? 미국 환율 또다시 압박을 하네요. 어, 환율이 이제 좀 안정되나 싶더니 압박을 하고 있고, 관세 협상도 변수죠. 그래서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면 달러가 문제가 되는데 다시 또 달러 또 올라가고 있어요. 달러 한때 천사백팔십육 점 칠까지 찍어가지고 미국발 금융위기 수준으로 갔었는데 이거, 이거 안정 안 되면 천오백, 천육백 또 찍습니다. 그래서 빨리 정치가 안정돼야 돼요. 누가 대통령 되듯이 상관없어요. 국가만 살렸으면 좋겠어요. 한국은행 지금은 정상 작동 중, 위기 구간에는 선별하겠다. 부실이 위험하죠. 자, 씨디에스라고 신용부도 스와핑, 프리미엄이 삼십칠 점, 아, 정말 엄청 높은 이거 수치입니다.
삼 주 연속 삼 비피 요즘도 막 뛰고 있어요. 외환시장 비상, 이 금융권, 일 금융권 순으로 위험해요. 자, 부도 단계, 일 단계는요. 혹시라도 은행에서 대출 상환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증가돼. 그러니까 대출 받아놓고 상환을 못 해줘요. 개인들이 힘드니까, 기업이 힘드니까. 그러면 조심해야 돼요. 두 번째, 이 단계. 예적금 부여했는데 예적금을 안 준대요. 다음 주에 주겠대요. 이런 것도 위험해요. 삼 단계. 실제로 이제는 은행이 뱅크런이 터지거나 부도가 난 거거나, 기업도 계속 부도가 막 대기업이 한두 개씩 터져. 이거 위험한 거죠. 자, 건설사 부도를 정리 한번 해볼까요? 대우조선해양 팔십삼 인데 회생절차 진행, 벽산 엔지니어링 백팔십 인데 회생절차 진행, 신동아건설 오십팔 인데 육천사백사십사억, 자, 법정관리, 삼부토건 칠십일 인데 사천육백이십오억 법정관리, 대저건설, 안강건설 백삼 위, 백십육 위에 각각 법정관리, 삼정기업 백십사 위인데 회생절차 진행. 회생절차 진행이 법정관리라고 보시면 돼요. 자, 되게 많죠? 우리가 다 알아듣는 회사들 아닙니까? 자, 기업 대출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이거 폭탄 터, 터지기 전에 조심해야겠죠. 경제 위기는 반드시 가계부채나 기업부채가 원인이 됩니다. 지금의 빚을 갚지 못하면 경기 침체의 골이 깊어질 경우에 심각한 상황을 맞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